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 해.
어, 옷이 너무 난장판인데? 남녀 옷 다 입고 강아지 용품을 팔면서 좀 많이 느낀 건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명 한 명씩 다 찾아가지고 막 채팅으로 저 살래요, 저 살래요 이렇게 하는 거는 솔직히 그걸 못 찾겠거든요. 그래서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보증금 개념으로다가 돌려주진 않습니다. 별풍선 한 개 이상 쏘고, 아니다, 다섯 개 쏘고, 다섯 개 쏘고, 전자여성으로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십만 원치 살 테니까 양팡 머리카락 한 올 넣어주시면 안 되나요?
아, 저 겨드랑이 털도 넣을 수 있어요.
안 돼요.
저 베렌나도 넣어드릴 수 있어요. 차마 밑에 거는 못 넣어드릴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여러분. 자, 일 번입니다. 이 옷 같은 경우에서는 라라랜드를 연상케 하는 옷인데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어때? 없으면 바로 넘어가요. 자, 그 다음 이거예요. 이것도 한 번도 안 입었는데 이건 이제 언니아들 스타일이어가지고 한번 입어볼까요?
짜잔.
보이시죠? 이거는 만 원. 괜찮네, 생각보다. 지금 딱 입기 좋은데 내가 입을까 그냥? 준마팡님 직거래 하신 이거요?
번호 십일.
어, 준마팡님 이거 직거래.
이게 예쁘다.
내가 한번 보고 올게.
춘마팡 복다리가 예쁘다.
준마팡님 죄송하지만 마음이 변했어요. 이거 제가 입을래요.
아, 미쳤나.
준마팡님 마음이 변했어요. 이거 한 번도 안 입어봤는데 괜찮아서 제가 입을게요. 준마팡님 정말 죄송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거.
야, 그거 내준다며!
아, 맞다. 이거 언니야 거다. 도미넌트 이만 원, 새 제품 맨투맨. 남성분들도 입어도 되고 저처럼 키 작으신 여성분들도 입어도 상관없을 만한 옷이죠. 시작해주세요. 육 번 이만 원입니다. 육 번 이만 원.
육 웅지택.
육응지택 응지님, 응지님 택배.
육 번 지스팡 택배.
육 최순살 치킨 팩스.
이 팩스래. 비싼 거 맞아. 엄청 비싸던데? 이게 새 건데 십만 구천 원.
구 번 진이암 택배.
잠깐만, 아직이에요. 그러면은 오만 원, 육만 원, 아니다, 오만 원.
근데 오만 원이라고 해봤자 오만 원이면 그
잠시만요.
구 번 양팡 편집자 택배 빨리 사고 일 좀 합시다.
<laughs> 준비하시고 시작해주세요. 구 번, 구 번 오만 원.
구 예지 누나 택. 아홉 좋은팡 택배.
헐, 예지 누나 택배야.
구 번 진이암 택배. 구 번 봉춤추는 태봉택.
누나 택배.
구 번 나봉택.
구 번 양팡 편집자 택배.
진짜 나훈아 콘서트 티켓팅보다 힘들다. 이거 맞냐?
이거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이거
십사 번 쿵쿵구이 택배.
근데 개 좋아 보이는데? 입어볼까?
십.
아니 아니 아니.
어, 개 이쁜데? 이건 제가 입을게요.
이건 맞을 만한데. 죄송하지만 이거는
십오 번 양팡 패고 싶다 직.
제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입을게요.
아니 자꾸 지가 입을 거면 왜 판다고 꺼낸 건데.
그러니까 기, 기다리고 있다.
당장 내놔라.
당장 내놔라 그래.
이거 십오만 원.
미쳤나 이게.
십오 번 삼만 원 준비하시고 시작해주세요.
십오 번 철랑팡 택배.
축하드립니다. 철랑팡님.
십오 응지?
모든 것들이 다 끝났네요, 여러분들.
백.
내일 한번.
도착했다고요? 아빠! 빨리 오세요!
어?
이제 본인 집 마냥 이렇게 앉아있네요.
감사합니다.
한 달에 두 번 이상은 보는 것 같아 좀 질리네요. 앉으세요. 뭐 하세요?
네?
또 묵념하세요? 이거는 알바할 때 입었었던 건데 이건 새 옷이나 마찬가지여서 잠옷으로 입던가 아니면 다가오는 월드컵 때 한번 입어보세요. 그 위에.
뭘 그,
네. 아, 빨리 입어보세요 진짜. 아, 웃고 가시는데?
진짜 안에 옷 때문에 딱 한데.
옆에 지나가시는 분 웃고 가시는데. 어?
나왔어요?
어, 왜 법방을 하세요 진짜. 돈 주세요. 삼천 원이요.
아, 오천 원밖에 없어. 이천 원 그 기부금 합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정말. 대신 특기를 하나 드릴게요. 제 머리 냄새 맡아보실래요?
뭔 냄새를 맡아. 냄새를 왜 맡냐고.
맡아보실래요?
냄새 나고.
한 사 일 안 감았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오세요, 오세요. 몇 살이세요?
이게 이게 잘 앉으면 안 보인다.
저 스물세 살이요.
이게 앉으면 안 보인다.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더.
키 크죠? 키가 크죠?
네.
<laughs> 무슨 말을 하고 싶으신 거지? 이제 언니가 좀 입었었는데 별로 그렇게 입진 않았고 완전 새 거 같죠? 맡아보, 냄새 맡아보시면 돼요.
네, 아무 냄새 안 나요.
맞죠?
네.
이거 완전 목에도 완전 새 거고. 대볼까요? 어? 딱 맞다! 예쁘다! 돈, 돈부터 주시겠어요?
돈 다 냈어요.
아, 그래? 아!
얼굴이 너무 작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요?
진짜 요만해요.
이거 보여줘야죠, 사람들한테.
진짜 얼굴이 요만해. 진짜.
키는 어때요? 백오십오 같아 보여요?
저는 저보다 클 줄 알았는데 너무 생각보다 저보다 작으신 것 같아요. 아니, 저 백오십사요.
키가 몇이세요? 에?
다 작은 가지.
거짓말하지 마세요. 무슨 백오십사야?
백오십사예요, 진짠데.
나 백오십오인데?
네?
당신 백오십사 아니야?
맞아요, 저 백오십사.
어디서 쟀어요? 거기 그 그거 이상한데? 뒤로. 아, 내가 더 크잖아 진짜.
내가 더 훨씬 크다! 나 진짜 한 백오십육은 되겠다 진짜. 내가 한 오 센티미터는 큰 것 같은데 내가 진짜로? 어? 백오십팔인가 보다. 정, 정 이렇게 딱 세야죠. 그렇죠.
백오십오예요.
아니죠. 정확하게 해야죠.
백오십오 점 오예요.
진짜요?
근데 백오십오예요.
<laughs> 아 정말.
저 진짜 안 주셨어요.
드세요.
저 보내주세요. 저 너무 떨려가지고 말도 잘 못하겠어.
보내요. 어 뭐야?
라임투게더 직관하시고 후기 부탁드려요.
아니요 제발요.
음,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요 이제 가주셨으면 좋겠어.
아니, 저 보고 갈래요.
이제 가주셨으면 좋겠어. 통금 시간 지난 것 같아. 지금 이제 가야 되는 시간이 된 것 같아.
어림도 없다. 암!
Oh, oh baby. Oh, oh baby.
저 너무 민망.
Oh, oh baby.
하지 말라.
뽕이라도 한번 하고 갈까요?
네.
오, 알았어. 뭐 했던 거.
어쩐지.
안녕히 가세요. 뭔가 사람 앞에서 하면 진짜 이상하다니까. 뭔가 야동 찍는 느낌이랄까? 얼마나 이상한데 진짜로. <clears throat>